우리 민족들은 태극기를 들고 거리에 나가 피를 흘리셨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주시기 바랍니다. 뛰면서 함께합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플래시몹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의 가슴에 큰 박강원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장현국 건설교통위원장님 그리고 안혜영 의원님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극기를 염태영 수원시장님 인사드립니다.
독립선언서. 우리들은 조선이 독립국이며 조선 사람이 자주민인 것을 선언하노라.
99년 전 오늘 우리는 민족대표 48인 중에 한 분이신 김세환 선생님이 중심이 돼서 수원의 방화수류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 계신 바로 이 자리에서 멀리는
3.1운동은 선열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우리 독립일지를 전세계
3.1 독립선언문.
오늘 그리고 독립 자랑스러운
국민들의
우리의 땅에 아낀
없다. 독립을 위해 1921년 일본군에게 체포되고 김세환 1889년 1945년 민단 활동을 이유로 퇴학당하고 독립운동 선전 간행물을 배포하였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3.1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주년 만세! 만세! 흔들면서 대한독립 만세! 한 번 더 다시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 3.1절 99주년 1년대 우리들의 정성.